하나 지금 제가 오늘 저, 저 제보 받은 게 어제 진보 어떻게 보면 이제 모스탄을 규탄하는 분들이 인천공항에 가신 거예요. 음. 가신 거예요.
모스탄을 규탄하는.
좀 막아보려고 갔는데 너무 많이 와 있으니까 이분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어, 어.
근데
어.
어.
이분들이 거기서 막 난리가 났는데 한 분이 갑자기 그 빨간 풍선 있잖아요.
네.
이걸 발로 밟았대요.
음.
뻥 터졌잖아요.
네.
음.
음.
뻥 터지니까 갑자기 그 주위에 있는 그 유에스에이 외치던 분들이 빨갱이다 좌빨이다 이렇게 손가락을 지, 지, 하니까
음.
음.
공항 경찰대가 그 사람을 덮쳐요.
음.
제가 영상을 보니까 음. 덮쳐.
오.
덮쳐고 체포합니다.
풍선 터뜨린
체포해?
예, 체포해.
사람을?
풍선.
체포하는데 근데 그분은 모스탄을 규탄하러 간 분인데, 예, 규탄하러 간 분을 갑자기 음.
아. 그러니까.
좌빨이다라고 좌표를 찍으면서 공항 경찰대가 끌고 와서 조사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와, 너무 심하네.
예.
아니,
뭐야.
네. 근데
심지어 반국가 세력입니다. 모스탄은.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그거를 찬양하고 옹호하는 사람들은 놔두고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 규탄하는 사람을 체포해 갔다고?
그러니까 음. 그분이 체포되고 이제 이분들이 뭘 했냐면 거기서 은평제일교회 그 차를 공항 출국장 앞에 바로 딱 대놓으니까 우리 거기 댈 수 있습니까?
음. 그거 안 돼요. 바로 봐.
아, 그것도 안 돼?
그거는 한 뭐 우리 뭐 뭐 저기 뭐 국회의원 차도 거기다 못 대요.
맞아요.
아, 그래.
음. 근데 거기다가 떡 대놓으니까 이분들이 이걸 왜 대, 하니까 경찰들한테 항의를 하니까 아 이건 공항공사랑 얘기가 다 된 거다라고.
당연하죠. 그런 게 어딨어.
에? 뭐야?
그러니까 지금 한국공항공 그러니까 그 인천공항공사가 약간 협조한 느낌이 있다는 게 지금 이분들 얘기예요.
뭐야.
와, 이 뭐야?
그래갖고 이분들이 난리를 치니까 잠깐 뺐다가 다시 와서 모스탄이 거기서 타고 갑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사람이 뭔데 거기서 우리나라 국민은
아, 이거 봐. 그러니까
그치.
세울 수도 없는 그곳에 차를 대기를 시키며, 예.
큰 힘이 작동하고 있어.
그러네.
그리고 막으러 간 사람, 규탄하러 간 사람을 공항경찰은 왜 체포했으며 이런 아. 것들에 대해서 인천공항공사도 아마 전임 정권, 저 윤석열 정권 임명하신 낙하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저 그 박근혜 측근이라고 하면서 저 예전에 국회의원 했던 사람 있지.
음. 예.
인천공항공사 사장 지금.
아.